망을 왜 그렇게 하십니까?
그럼 어떻게 한참 기다렸는데 안 비켜주는데?
아니 기다 가세요 절로.
아니, 저 앞에 차 보이고.
아니 저 가세요. 갈 수 있잖아요.
와, 진짜 역대급입니다. 길 한편을 막아선 운전자는 바로 옆 가게 주인인데요. 앞에서 어이없게 차를 대놓고 물건을 나르더니 앞 뒤차 기다리는 거 생각 안 하고 계속 물건을 나릅니다. 참다 못한 블박 운전자는 클락션을 일 점 오 초간 누릅니다. 그러더니 뭐라고 소리를 치고 다시 가버리는 렉스턴 차주. 그때 가게에서 아들이 나오더니 짜증 섞인 목소리로 지나갈 수 있는데 왜 안 가고 클락션을 그렇게 누르냐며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는데요.
지나갈 수 있잖아요.
아니, 왜 이렇게 시비적으로 나와요?
어, 시비적으로 거셨잖아요. 아니요, 내가 내가 있나 불법이야.
아니, 내가 차 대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지나, 아니, 지나가려고 하는데.
아 그러니까 갈 수 있잖아요. 아, 가세요.
아니, 내가 뭐라 했습니까?
듣기 싫으니까 가세요.
그죠?
싫는데 씨발 그래 갈 데가 없나?
아니, 얘기를 들어보라 했군요.
에이 씨발 가면 되지.
지금부터 오 분이 넘는 시간 동안 아빠랑 아들이 쌍으로 소리를 지르는데 말도 안 통하고 너무 억세게 몰아붙여서 신고할 생각도 못했다고 합니다. 이후 가족인지 주변에서 말려서 결국 차가 빠지며 일단락됐는데 진짜 이래서 살인이 나는 거구나 싶네요. 이 사건은 이후 보배드림의 공론화가 되었고 이후 당연하듯 가게는 폐업을 했고 불법으로 운영하던 부동산과 고깃집이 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저들의 인성을 보니 당연한 결과겠죠.